엘리시아님님이 모르겠어요. 나야가 갔다고. He's gone. He's gone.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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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gone. 아잇 뭐야. 잠깐 있어 봐봐. 엘리 있어, 있어 봐 아, 이거 안되네 이거, 안되네 이거, 아 이거, 유심이없이아 이거, 이거, 쪽 왼쪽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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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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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이거, 이봐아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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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거이 뭐 말리 알죠? 나이가 같다, 나이가 갔다고 이 자우전왕 왜 이상해? 저거 안돼서 그런가? 이거 하고 그거 잘 잡아 이제. <목소리> 엘리시아님 님이 내가 여기 있는 게내 친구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엘리시아가 친구 때문에 있는 거 아닌가, 알지? 어? 알지? 어? 빵 터질 뻔 했어요. 빵 터질 뻔 했어. 어? 나야보다 나를 보러 오는 거 알죠, 엘리시아? 그거 맨날 내가 얘기하잖아. 스파시바. 스파시바라고 해주잖아요. 맞지? 맞아. 내가 맨날 스파시바 해주나, 스파. 엘리시아 올때마 엘리시아님님이 저는 들으러 왔습니다. 아, 알지, 알지, 알지. 알지. 근데 맨날 스파시바 해주잖아. 스파시, 오늘도 해줄게요. 스파시바. 스파시바. 응? 어? 감사합니다. 드라스트 위즈, 드라스트 위즈 엘리시아. 잘 자요. 잘 자요.